시작 하나, 하나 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넷, 둘, 넷, 둘 하나 둘, 둘, 둘 하나 둘 준비 시작 하나 둘셋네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제 님 카운트 해주세요 준비 시작 하나 둘셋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제 기본 스텝. 왼발부터 할까요? 네. 네, 기본 스텝. 시작. 하나, 하나 둘, 넷, 셋, 네. 반대. 넷, 여섯 넷. 둘, 셋, 넷, 네. 넷. 로브에서 준비. 손은 칼 만들어 놓고 오른손부터 네. 돌려서. 로브이 준비. 시작. 시작. 아, 네. 네, 다섯, 네. 네, 네. 여 네. 시작 제가 보냈어 그러면 네. 려줘 네, 돌려서 돌려서 이렇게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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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왼 손비 오른손 뻗고 왼손비 왼손 정면 위, 하나 둘 왼손 데손 정면, 오른손 뻗고 왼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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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손. 왼손. 그자리 한번 빠르게 느낌간안내 네. <laughs> 시작 하나 둘리 세븐에 서6 7 8 6 7 8 1 네. 손만 먼저, 손 u 먼저? 손만 먼저. 로브이. 네, 로 Mamondo Ruby, Ruby, C. Tuman, p

아, 그러게. 시작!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시작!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원, 투, 발. 발만. 발만. 시작 원투 쓰리 포 6, 7 1, 2, 3, 4, 5, 6, 7합쳐 four, five, six, seven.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합쳐. 끝 와서 응. 8 부터 떨려서 할까? 8나8이뭐였 지? 여 기서 8 1앞 에서 2, 2, 3, 3 4, 4 5, 5 6, 7여 기서 A, 자, 이불 6, 7 합쳐서 천천히 <laughs> 눌리고 네, 끝나고 A, 1, 네. 네. 1, 2, 3, 4, 5, 6, 7. 오케이, 끝났고 내리면서 A, 1, 2, 3, 4, 5, 6, 7. 7、8、1일、2、3、4、5、6、7。5、6、7、8、1、2、3、4、5、6、7、8、1、2、3、4、5、6、7。